예, 안녕하세요. 100억 부동산 스토리의 미네입니다. 자, 금일은 분양경기 HISS 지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출처는 주택산업연구원에서 자, 매달 발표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이런 자료들이 10월 둘째 주 중순쯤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이제 주기적으로 살펴볼 텐데, 자, 지금 분양경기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2018년 10월 전국 HSSI 전망은 65.4고요. 자, 대부분 지역에서 어떻다고요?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다. 자, 하락하고 있다. 기억해 주세요. 하락. 자, 분양 경기 어떻다고요? 전국적으로 하락하고 있다. 예, 크게 하락하고 있어요. 지금 악화되고 있고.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9.13 대책 등으로, 자, 서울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 100 이하에서 놀고 있어요. 100 이하. 자, 100 이하는 자, 악화되고 있다. 굉장히 상황이 안 좋다. 자, 100 이상일 경우에는 자, 양호하다, 호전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자, 서울도 92.1, 자, 울산은 거의 폭망 수준이에요. 47.8. 자, 세종 76.9. 예, 전체적으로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다. 예, 그래서 지금 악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분양 경기가 어떻다고요? 전체적으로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다. 그리고 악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그 지역별로 한번 살펴보면은요. 자, 서울 같은 경우에 9월달 실적이 하락을 했는데, 자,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 지금 65. 자, 굉장히 낮은 거예요, 지금. 자, 이 수치는요. 자, 서울, 자, 65라고 나와 있는데, 그 9월 HSSI 실적지수가 전월 대비 64%가 하락하면서요. 조사 이래 최저값을 기록했대요. 지금 상황 좋아요, 안 좋아요? 굉장히 안 좋다라는 거예요, 지금. 요거 정보 좀 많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 지금 방송이라든가 언론이라든가 이제 포털이라든가 또 유튜브 방송 보면, 자, 경기도 또는 서울 지방에 또는 광역시에 자, 분양 아파트들 굉장히 좋다고 많이들 얘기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실상은 아니다. 우리 실상 제대로 알아야죠. 실상을 제대로 알아야 어떻게 한다고요? 뒷북 안 치는 거예요, 뒷북. 자, 경기도도 24% 떨어졌고요. 자, 76.9를 기록하고 있어요. 대전. 자, 요즘에 대전하고 대구 얘기 많이 나오는데 대전 65.5예요. 이거 진짜 폭망 수준이에요. 폭망 수준. 자, 70 이하는 진짜 보면 안 돼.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전북도 52.3 폭망이에요, 폭망. 자, 광주 굉장히 요즘에 핫하죠. 근데 기존에 이제 투기 세력 때문에 가격이 이제 펌프질 돼서 많이 올라갔지만 상당히 걱정스러워요. 인천, 대구, 대전, 자, 광역시들 다 무섭다. 어떤 거요? 자, 지금 실상이 굉장히, 예, 지금 무섭다라는 거, 예, 폭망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당월 우리가 이제 그 실적 전망치를 한번 봐야 되는데요. 자, 플러스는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플러스는 자, 공격적으로 분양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니, 죄송합니다.
마이너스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분양을 하는 거고요. 자, 플러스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자, 우리가 분양 사업을 추진한다고 보면 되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어때요? 다 플러스죠? 예, 플러스. 어떻게 지금 분양을 하고 있다? 자, 보수적 관점에서 지금 건설사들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왜? 분양 시장이 굉장히 지금 안 좋아요. 그것만 계속 머릿속에 집어넣고 계세요. 자, 다음 보시면은 그 추이를 한번 보실 텐데요. 자, 하얀 막대는 전망. 자, 이렇게 색깔이 채워진 거는 이제 실적인데, 항상 지금 보시면은 그 전망치보다 실적이 낮아요. 전망치보다 실적이 낮고요. 야, 전망하는 것보다 실적이 어떻다고요? 자, 낮다. 전망하는 것보다 지금 시장에서 전망하는 것보다 실제로는 지금 분양 경기가 어떻다고요? 실제로는 낮다. 낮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상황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시겠죠? 예, 이런 자료 많이 보셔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10월, 자, HSSI 전망치는 자, 110을 기록했었는데 지금 전망치예요. 전망치. 자, 서울 100 이하로 주저앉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도 지금 80 이하, 자, 대구 80 이하, 광주 80 이하, 자, 세종 80 이하, 자, 70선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 100 이하를 크게 하회하고 있어요. 크게 하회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분양 경기가 굉장히 악화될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고요. 특히 모든 지역에서 보시면은 자, 서울뿐만이 아니에요. 제주도 거의 폭망이죠. 자, 인천 분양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대전 안 좋다. 자, 부산 56.4. 부산 한참 우리 한 재작년까지만 해도 어땠어요? 굉장히 뛰어났었잖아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분양 폭망이에요. 폭망 지금. 예, 폭망. 그런데 이거 어떻게 해요? 계속 지켜봐야지. 예, 시장을. 이런 자료들을 계속 보시면서 지켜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왜? 우리 계속 투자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언젠간 들어가야겠죠? 예, 계속 이런 자료 보시면서 이제 찾아보는 거예요. 언제가 내가 진입해야 될 그 구간이 언제인지, 어느 시점인지 이제 계속 이런 자료 통해서 이제 시점을 찾아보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울산을 한번 보시면은요. 자, 정말 뭐 지역 경기도 침체가 많이 됐는데요. 지금 47.8. 지금 뭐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거는. 지금 강원도 자, 50이에요. 50. 6개월 연속, 6개월 연속 50 이하. 자, 수준을 기록하고 있어서 분양 경기가 지금 악화는 이미 됐고요. 이거는 이제 헤어나올 수 없는 거예요. 지하층으로 따지면 지금 지하 10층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예, 못 올라와요. 이거 가면. 예. 그러니까 지금 요런 데 어떻게 해야 돼요? 잘 보셔야 되는데, 우리 강원도도 어땠어요? 부산도 그랬잖아요. 강원도 예, 평창 하면 떠오르는 거 있죠? 올림픽. 자, 올림픽으로 인해서 굉장히 펌프질 많이 했잖아요. 예, 뭐 세컨하우스니, 뭐 우리가 도로가 뚫려서 강원도에 있는 뭐 동해바다가 보이는 그 아파트들을 하나씩 매입하셨잖아요. 예, 근데 지금 어때요? 자, 분양이 죽고 있어요. 분양 죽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변의 아파트 가격에도 악영향이 오겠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할인 분양도 들어갈 것 같아요. 조만간에. 이제 할인 분양도 시작한 지역도 있어요, 실제로. 할인 분양 들어가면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말로는 시장에서 1+1, 뭐 우리 마트 가면 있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가격은 계속 어떻게 된다? 예, 저렴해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수도권과 지방은요 점점 양극화가 될 텐데, 지금 지방뿐만이 아니라 서울 수도권도 지금 100 이하로 떨어지면서 분양 경기가 굉장히 안 좋다, 분양 실적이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하나 살펴볼게요. 우리가 1군 건설사도 있고요. 예, 2군 건설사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업 규모별로 자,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형 업체도 100 이하에서 지금 예, 사업성이 굉장히 안 좋고요. 자, 중견업체, 자, 2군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건설사. 자, 55.5 거의 힘든 거예요, 지금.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자, 대형 업체보다는 중견기업이 지금 낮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시장에서는 자, 1군 업체가 조금 더 분양이 잘 되고 있다. 자, 분양이 잘 되고 있다라는 건 뭐예요? 1군이 2군보다 자, 브랜드 아파트를 선호하고 있다, 시장에서는. 예, 그래도 우리 네임밸류, 자, 브랜드 선호하는 거예요. 예, 지금 둘 다 안 좋아요. 그나마 그래도 2군 건설사보다는 자, 1군 건설사의 이 브랜드를 선호하고 있다라는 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10월 그 우리 HSSI 전망치를 보면 그 미분양이에요. 미분양. 자, 미분양을 지금 보는 겁니다. 미분양을 봤을 때 지금 미분양 물량은 계속 증가하고 있다. 근데 자, 더 충격적인 거는 이제 준공 후 미분양 물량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그 부분이 이제 그 우리가 아파트를 짓기 전에도 미분양이 늘어나고 있고, 자, 아파트가 완성됐는데도 미분양이 계속 늘어나는 거야. 예, 지금 쌍두마차로 가는 거예요. 쌍두마차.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특히 지방 주택사업자는 미분양 리스크 확대에 대해서 자, 자구책 마련이 필요한데, 자구책 마련이 어떻게 하겠어요? 시장이 이런데. 예, 쉽지 않은 거예요. 예, 그리고 한국 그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에서는 자, 25차 미분양 관리지역, 그러니까 미분양이 너무 많은 지역 또는 많아질 것 같은 지역을 자, 이제 관리를 하게 되는데, 자, 인천 자, 중구, 자, 전북 군산시, 전북 영암군, 제주도 제주시를 자, 추가했어요. 그래서 수도권 5개 지역, 지방 23개, 총 28개 지역을 자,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자, 추가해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다. 예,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보시면은 자, 우리가 미분양 물량이 자, 2000년 그러니까 후반에 계속 증가를 하다가 자, 2012년부터 계속 줄었어요. 이렇게. 근데 지금 2015년 기점으로 해서 자, 미분양 물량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 자, 이런 것들 지금 뉴스에서 나와야 돼요. 뉴스. 근데 뉴스에서 잘 안 나오잖아요. 미분양에 대해서. 그러니까 시장이 왜곡된 정보를 받아들이고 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정보들을 자꾸 보셔야 돼요. 예, 그게 진짜 재테크고 진짜 제대로 된 정보를 통해서 내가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렇다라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지금 그 서울의 9월 예상 분양률의 예상, 자, 93.8% 지금 예상하고 있고요. 지금 12개월째 연속으로 자, 90%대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예상은 항상 실제 실적보다는 어땠어요? 높았어요? 낮았어요? 낮았잖아요. 그러면 저 93.8%도 지금 저거 좋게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9개월 연속, 그러니까 12개월 연속 자, 90%대 기록하고 있었고, 자, 우리 비수도권 자, 60%에서 70%대를 기록하고 있는데 정말 분양 리스크가 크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한번. 예. 그리고 특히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원권, 자, 울산, 자, 61.7%로 지금 계속 상황이 안 좋은데 강원도가 제일 안 좋아요. 전국에서. 제일 7개월째 제일 낮게 전망되고 있다. 이런 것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살펴보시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악화되고 있는데, 자, 서울 및 수도권을 중심으로 자, 주택가격 상승을 보이면서 분양 가격이 상승하고 있대요. 자, 미분양은 늘어나고, 자, 준공 후 미분양도 늘어나고요. 자, 그 다음에 사업자, 자, 건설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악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근데 분양가격은 어떻다고요? 자, 분양가격. 여기 보시면 분양가격. 자, 분양가격은 상승하고 있대요. 예, 왜? 요즘에 우리 주택가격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 분양가를 낮출 수가 없는 거야. 왜? 사업해서 우린 수익 구조를 내는 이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런 지금 주가, 그러니까 지가가 올라왔을 때, 주택가격이 올라왔을 때, 자, 분양가라는 건 저렴하게 할까요? 아니면 비싸게 하려고 할까요? 당연히 비싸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런 미분양이라든가 준공 후 미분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지표가 안 좋아지고 있고 하락 기조가 예상이 되는데, 자, 하락 기조가 예상이 되는데, 자, 이런 것들은 지금 언론에서 잘 나오고 있나요? 잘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분양가는 어떻게 해요? 분양가는 높여서 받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얼마 안 가서 어떻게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 터질 수도 있어요. 예.
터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항상 어떻게 된다? 자, 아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예, 준비할 수도 있고요, 미래를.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여태까지 지금 하락하고 지금 미분양 물량이 증가되고 악화되고 있는데, 자, 분양가만 지금 떨어지지 않고 있다. 참 이런 거 참 중요한 거예요. 이런 거만 잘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러다가 나중에 좀 더 악화되면 어떻게 돼요? 자, 할인 분양 들어가는 거예요. 할인 분양. 예, 할인 분양. 예, 할인 분양 어떻게 해요? 마피죠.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지방이나 이제 수도권의 물량들이 이렇게 미분양이 쌓이게 되면. 예, 그랬을 때 지금 사업자들이, 자, 어느 지역이 그래도 그나마 내가 그 분양을 해서 성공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그런 지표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자, 서울 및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이 지역만이 그나마 유망하다고 보고 있고, 자, 그 중에서도 이제 다음 장에서 보시겠지만, 예, 서울 지역만이 좀 유리한, 그러니까 서울 지역만이 자, 유망해 보인다. 그럼 마지막 분양은 어디냐? 자, 지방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에서 어디로 올라와요? 자, 서울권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럼 서울권에서 이제 분양 끝나면 어떻게 돼요? 예, 이제 미분양 물량 계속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준공후 입주 물량, 자, 미분양도 늘어나게 되고, 자, 수익성이 악화되는 거예요. 그럼 분양가도 떨어지고요. 자, 전체적으로 시장 파급 효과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주택 가격에, 자, 형성에 또는 지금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거에 영향을 줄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됐고요. 자, 그러니까 서울하고 자, 경기권만 조금 더 좋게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돼서 지금 현재 그 외 지역으로는, 그러니까 서울, 자, 지역을 뺀 나머지 지역에 대해서는, 자, 신규 분양 사업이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분양이 잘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울산이라든가 우리 강원권, 자, 경북권은, 자, 0% 나왔어요. 0%. 어떻다고요? 자, 위험지역이래요. 위험지역. 예, 이런 지역 조심하셔야겠죠. 이거 모르시고 이제 주택 분양받고 막 그러시면 안 돼요. 이제, 예, 이런 거 한번 한 달에 한 번씩 꼭 살펴볼게요, 제가. 자, 다음은 이제 분양경기 실사지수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지도를 통해서 한번 나타내는 건데요. 일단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형업체, 자, 대형업체에, 자, 구분하고요. 이제 중견업체 보시면, 자, 중견업체가 지금 55.5고요. 대형업체가 87.5. 예, 그래서 둘 다 100 이하라서 지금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근데, 자, 중견업체보다는 어디를 선호하고 있다? 대형 브랜드를 선호하고 있다. 대형. 자, 우리 뭐 있잖아요. 아파트 브랜드들. 자, 1군 건설사 브랜드를 조금 더 선호하고 있다. 시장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예상 분양률이에요. 예상 분양률. 자, 9월 대형 업체, 자, 74.8%. 예, 지금 예상하고 있고요. 자, 중견업체 55.8%. 예, 진짜 둘 다 진짜 폭망 수준인 거예요. 폭망 수준. 예, 굉장히 안 좋다. 지금 상황보다 생각 되게 심각한 거예요, 이거. 예, 방송에서 이거 타기 시작하면은 아주 뭐 진짜 크게, 크게, 크게 시끄럽게 얘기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 어때요? 자, 안 나와요. 안 나와. 예, 안 나와요.
정보가. 예, 그러면 우리는 이런 저와 같은 방송을 통해서 이런 정보를 빨리빨리 습득하시는 게 좋아요. 우리 지금 출처가 어디예요? 주택산업연구원이에요. 엘리트들이 진짜 공부해서 또 연구해서 이렇게 발표하는 겁니다. 예, 시장에 이렇게 좋은 자료, 예, 널려 있어요. 보시면 돼요. 보시면 다 공개돼 있어요. 근데 이거 누가 봐요? 진짜 소수만이 보고 있는 거예요. 소수만이. 예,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거, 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것도 보시면은, 자, 분양경기 실사지수인데요. 10월. 자, 지금 100 이하예요. 다. 예, 100이 넘어간 게 없어요. 예, 지금. 앞으로도 지금 이런 지역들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데, 특히 저는 이 광역시들 있잖아요. 자치시, 광역시 굉장히 위험하다. 위험한 지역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위험하다. 예. 그래서 자, 부산 막 갔잖아요. 지금 대구 지금 떠들고 있죠. 광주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대전 요즘에 분양 많이 하고 있죠. 자, 이런 지역들 조심하세요. 항상 조심하셔야 돼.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자, 우리는 지금 자산이라든가 내 집 마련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그 분양이라든가 또는 그 우리 뭐 이렇게 개발 계획이라든가 이런 거 다 잡혀 있어요. 외지간한 지역들은 다 그런 거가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내가 사고 파는 시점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미래가 자, 이렇게 조금 안 좋아지고 수익성이 악화되고 하락하고 있는데, 과연 내가 지금 시점에 사는 게 그러니까 싸게 사는 건가 저렴하게 사는 건가 아니면 또는 비싸게 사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지역에서 지금 뭐 분양받아라, 가격 올라간다, 뭐 이런 내용 들으시고 자, 주택 마련을 하시면, 자, 뭐 향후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그 근거 자료는 될 수 있잖아요. 객관적인 자료잖아요. 그래서 저 같으면은 지금 항상 이렇게 조금 뭔가 시장에서 뉴스에서 자, 주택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또는 분양 가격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분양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 뭐 살기 좋아진다, 이런 것들, 또 개발 계획이 있다, 이런 것들을 살피기 전에 주변의 환경과 지금 그런 그 지금 주변의 환경과 또는 향후에 어떤 변수가 생길지에 대해서 이런 자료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가져서 한번 살펴보도록 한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자료들 살펴보시면 제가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유튜브 방송 찍고 나서 자, 링크 하나 걸어 드릴 테니 이런 자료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매월 그 중순쯤에 한 번씩 이런 자료들이 나오는데 이런 자료들은 한 번씩 꼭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짚고 넘어가고요. 자, 분양가격 아까 말씀드렸죠? 자, 분양가격은 계속 100 이상이에요. 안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미분양 물량 어때요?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요. 미분양은 지금 어떻게 돼요? 자, 101.9. 자, 분양 실적이 100이 넘어가는 게 아니라, 자, 분양 실적은 100 이하, 100 이하도 아니에요. 70대, 50대 지역에 따라서요. 지금 서울도 90대로 떨어졌어요. 예, 65로 떨어지고. 그러면은 지금, 자, 분양 실적은 하락하고 있고, 자, 악화되고 있는데, 자, 미분양 물량만 증가하고 있다. 근데 지금 분양 가격은 또 어때요? 가격은 또 안 떨어지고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이거 비싼 거예요, 싼 거예요? 앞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자료를 토대로 봤을 때, 자, 앞으로 미래가, 자, 좋을 것 같으세요? 좀 부정적으로 보이세요? 특히 뭐 지방이라든가 광역시, 예, 서울권도 마찬가지예요. 예, 좀 어두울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지켜봐야 된다. 내 집 마련 시점 조금 늦추셔도 된다. 그리고 잘하면 이제 미분양이 늘어나고 이렇게 이제 상황이 악화되면 어떻게 돼요? 할인 분양 들어가는 거예요. 할인 분양, 우리나라 할인 분양 많이 했잖아요. 예전부터 할인 분양. 예, 할인 분양 이제 시작할 것 같아요. 내년이나 내년 후, 내후년부터는 이미 일부 할인 분양 시작하는 지역도 있어요. 지금 현재. 예, <clears throat> 지금 그런 것들 좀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향후 1년간, 자, 분양사업 유망한 지역, 자, 서울이에요. 서울. 자, 서울만 지금 응답이 굉장히 높고요. 나머지 이하 지역들 별로 비추다. 지금 누가 보는 거예요, 이거? 건설사업자들이 보는 거예요. 건설사업자들이. 예, 건설사업자가. 예, 지금 또는 전문가들이 봤을 때, 예, 굉장히, 자, 어둡게 보고 있다. 어둡게. 예, 어둡게 보고 있다라는 점, 자, 머릿속에 상기해 두시고, 자, 시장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자, 100억 부동산 스토리, 예, 금일 그 HSSI 지수, 예, 이쯤에서 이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도, 아니, 다음 달에도 이러한 자료들 계속 살펴볼 테니, 예, 많은 구독과 시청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